이번 시간에는 우리 은하를 구성하는 그런 별들의 그 회전 속도의 이론적인 우리가 이제 케플러 법칙을 이용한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을 이용한 이론적인 결과하고 실제 관측치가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은하는 보통 이제 나선형 은하라고 하는데, 근데 그림처럼 이제 은하 중심으로부터 얘가 이제 그 회전을 spiral 하고 있는 거고, 우리 은하의 대략적인 크기가 대략 뭐 10만 광년쯤 되고, 그다음에 은하 중심으로부터 태양계는 한 3만 광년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 그림은 옆에서 은하, 이 나선형 우리 은하를 본 건데, 우리 은하는 보면 실질적으로 평평한 게 아니고 약간 두께가 좀 있죠. 두께가 좀 있고, 우리 은하의 전체적인 그 길이가 우리가 10만 광년이라고 했는데, 이제 영어로는 이제 보통 주로 parsec이라는 PC라고 해서 parsec라고 하는 단위를 씁니다. Parsec는 뭐냐? One parsec는 얼마냐면 여기 이제 3.26 광년, 빛이 1년 동안 간 거리가 광년이라면 one parsec는 빛이 3.26년 동안 간 거리입니다. 그래서 그 parsec가 10만 광년은 대략 한 30km parsec, 그래서 30 곱하기 킬로니까 1000 곱하기 3.26, 그래서 그게 대략 한 10만 광년이 조금 안 되겠죠. 그러니까 대략 그냥 10만 광년. 그 다음에 은하의 중심으로부터 sun, 태양은 한 3만 광년 떨어져 있거나 혹은 이제 그 8km parsec 정도 떨어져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은하가, 우리 은하가 두께도 대략 한 4km parsec 정도가 돼요. 그래서 대략 대부분의 물질이 은하 중심에 이렇게 쫙 몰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은하 중심에서 좀 멀어질수록 별들이 드문드문 있는 걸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정하에서 우리 별이 은하 중심으로부터 이제 주변에 있는 별들이 이렇게 그 공전을, 회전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 나선형 은하가 이렇게 돌고 있을 텐데, 대부분의 그 별들이 다 이 갤럭시 은하 중심단에 이렇게 모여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미안합니다. 이게 그 다음 안 넘어가네. 그 은하, 좀 이러한 가정을 하고 제가 문제를 좀 풀도록 할게요. 은하 전체 질량이 그 은하 중심으로부터 고르게 분포가 돼 있고 밀도가 이제 고르게 분포가 돼 있다라고 했을 때 질량 밀도는 반지름이 large R인 그 구 전체에 몰려 있다라고 하고, 그 은하의 질량이 M 갤럭시다라고 하면 로는 그 M 갤럭시는 밀도, 질량 밀도 곱하기 체적 혹은 질량 밀도는 그 체적분의 질량이니까 3분의 4파이 R 3승분의 M 갤럭시라고 하고 나머지 주변에 있는 그 large R 바깥에 있는 질량은 이제 무시할 수 있을 만큼 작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해볼 수 있잖아요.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는 건 그렇게밖에 안 보이니까. 그랬을 때 이제 그 은하를 구성하는 별의 질량이 M인 별의 회전 속도를 우리가 구해 볼 수 있는데 만약에 그 별이 이 그 은하 중심으로부터 그 large R 안쪽에 있는 별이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그놈은 이제 그 large R 안에 대부분의 별이 모여 있고 그 은하의 질량이 M 갤럭시이고 그 안에 질량이 small m인 별이 이렇게 있다, 놓여 있다. 은하의 중심으로부터 small r만큼 떨어져 있는 거리에 small m인 별이 회전축을 중심으로 이렇게 로테이션 한다고 가정을 하면 이 별의 회전 속도를 구해 볼 수 있겠죠? 그 별의 회전은 어떻게 되죠? 구심력을 받겠죠. 구심력이 mr분의 v square 이렇게 해서 얘가 이제 별이 회전을 할 텐데 그 구심력을 주는 원천이 뭘까요? 그 구심력을 주는 원천이 바로 중력이 되겠죠. 뭐. 그 중력이 mr분의 v 제곱은 r 제곱분의 gmm 이렇게 되는데 문제는 이 large m이라고 하는 그 m이 뭐냐라는 거죠. large m이라는 m은 뭡니까? M 갤럭시입니까? M 갤럭시가 large m에 해당되나요? 우리가 1장에서 구껍질과 점입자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계산을 할 때 그 point particle 점입자가 구껍질 바깥에 있을 때는 그 구껍질의 전체 질량이 한 점, 그 한 점에 몰려 있는 것처럼 그 우리가 힘을 받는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 만유인력이 뭐 R 제곱분의 GMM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됐었는데 그 point particle이 구껍질 안으로 쓱 들어가게 되면은 그 구껍질 안에 들어가 있는 point particle은 힘을 안 받는다고 했죠? 그 이유는 그 바깥에 있는 질량들이 그 이 구 껍질 안으로 들어가 있는 구 껍질 안으로 들어가 있는 point particle에 다 영향을 미치는데 R자로는 다 0, net로는 그 힘, 그 모든 질량 요소들을 다 그 계산을 해보면 net로는 0이 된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뉴턴의 껍질, 뉴턴의 그 구껍질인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별이 이 경우는 이제 구껍질이 아니고 질량이 구 전체에 고르게 분포되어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이 질량 M을 중심으로, small m을 중심으로 우리가 원을 하나 그리고 Small m을 중심으로 이제 그 반지름이 small r인 원을 그렸을 때 이 점선 안쪽에 있는 질량은 small m에 다 그 net로 영향을 미칩니다. 근데 이 원 점선 바깥에 있는 질량들은 각각의 질량들이 small m과 그 중력을 작용을 할 텐데, 만유인력이 작용이 될 텐데, 바깥에 있는 질량들을, 점선 바깥에 있는 질량들을 다 그 효과를 다 더해주면 그 효과는 다 0이 돼요. 그래서 이 점선 바깥에 있는 질량은 하나도 영향을 미치지 않고 net로 0의 효과를 주고 실제 효과는 점선 안쪽에 있는 질량만 small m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그 바깥에 있는 질량은 m galaxy 마이너스 그 large m이 될 텐데 이놈은 net로 R자로는 그 효과가 다 0이 돼서 실제 그 중력의 효과 R 제곱분의 GMM은 바로 점선 안에 있는 질량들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점선 안에 있는 질량은 그 빨간색 large M은 어떻게 계산을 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어떻게 계산하죠? 밀도가 일정하고 우리가 밀도가 일정하고 그 밀도 rho를 알고 있잖아요. 그럼 rho times 체적이 되면 되겠죠. 반지름이 small r인 구의 체적을 곱해주면 빨간색 질량 M이 되겠죠. 그래서 M은 3분의 4파이 R 3승 small m r small r이 만드는 구의 체적 곱하기 질량 밀도 rho가 될 테니까 small 그 large m 대신에 3분의 4파이 r 3승 rho를 곱해주면 우변은 r 3승분의 r 제곱이 있고 좌변에 r이 있으니까 전체적으로는 어떻게 되죠? 전체적으로 v 제곱은 r에 비례하겠네요. 그죠? V 제곱은 r 제곱에 비례하겠네요. 그래서 v라고 하는 건 별의 회전 속도를 계산을 해보면 r 곱하기 나머진 constant, 그 constant가 square root 3분의 4파이 rho g가 될 테고 이 rho 대신에 왼쪽에 있는 그 질량 밀도 galaxy의 질량으로 환산해주면 이게 3분의 4파이 대문자 capital R 3승분의 M galaxy가 되니까 rho 대신에 그걸 집어넣어주면 이게 제 square root 안이 R 3승분의 만유인력 상수 G 곱하기 M 갤럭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constant는 그런 식으로 변할 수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별의 회전 속도는 핵심이 뭐냐면 아, 거리에 따라서 거리에 비례하는구나. 그래서 회전의 중심, 은하의 중심 O로부터 점점 점점 멀어지는 별일수록 회전 속도가 점점 점점 빨라지겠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그러면 R이 별이 이 은하의 중심 large R 바깥에 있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이런 경우도 바깥에서 이제 회전축을 중심으로 회전을 하게 되면 구심력 mr분의 v square가 될 테고 그때 작용하는 힘은 당연히 중력 r제곱분의 gmm이 되겠죠. 이때 m은 뭐죠? 이때 m은 오롯이 m 갤럭시의 질량이 다 영향을 미치겠죠. 그죠? 그 small m을 중심으로 반지름이 r인 원을 그렸을 때 그 원 안에 있는 모든 질량이 다 small m에 영향을 미친다고 했으니까 이때는 m 갤럭시가 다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별의 회전 속도는 v 스퀘어는 r분의 1에 비례하겠네요. V 스퀘어는 r분의 1. 그러니까 v 자체는 루트 r분의 1에 비례하는 루트 r분의 1에 비례하는 속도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그 large R 바깥에 있는 별, 태양과 같은 거겠지? 이 그림에서 보면 태양이 은하 중심으로 이렇게 회전을 할 때 은하의 모든 질량이 large R에 다 몰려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태양의 회전 속도는 루트 R분의 1에 비례해서 그 안쪽에 있는 별, large R 안쪽에 있는 별보다 회전 속도가 많이 떨어질 거예요. 굉장히 크게 떨어질 텐데 우리가 정말 그러느냐? 그래서 우리가 이론적으로 눈에 보이는 물질이 large R에 다 몰려 있다라고 가정을 해서 그 large R 안쪽에 있는 별의 회전 속도는 거리 R에 비례해서 비례할 테고 large R 바깥에 있는 별들의 회전 속도는 루트 R분의 1에 비례해 가지고 왼쪽 그림과 같이 회전 속도, 이게 X축은 그 은하의 중심으로부터의 거리, 그 다음에 Y축은 별의 회전 속도를 나타내 주는데 그 별의 회전 속도를 거리에 따라서 그려보면 이론적으로는 그 별이 은하 안쪽에 있으면, large R 안쪽에 있으면 R에 비례해서 쭉 증가하다가 근데 이제 은하 그 large R 바깥에 있는 별들은 루트 R분의 1로 쭉 감소하는 형태의 결과가 관측이 돼야 됩니다. 그죠?
그런데 실제 관측치는 어떻게 됐냐면 실제 은하의 실제 관측치는 이렇게 바깥에서 R분의 1만큼 루트 R분의 1만큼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constant하게 이렇게 쭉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과를 조금 더 현실적으로 나타내주면 이제 이런 그림이 되는데, 여기서 실선은 우리 이론적으로 계산한 결과, 그 다음에 이게 데이터는 뭐냐면 실제 우리가 관측한 데이터. 그럼 이론과 관측한 데이터가 차이가 많이 나죠. 근데 관측한 데이터를 보면 거리가 멀어질수록 그 별의 회전 속도가 죽어야 되는데 루트 R분의 1로 떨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좀 떨어지다가 거의 일정하게, 거리가 점점점 멀어져도 거의 일정하게 별의 회전 속도가 거의 일정하게 됩니다. 이 차이가 왜 날까요? 도대체 왜 이러한 결과가 나왔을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왜 떨어지지 않지? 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는 뭘까요? 떨어지지 않는 이유는 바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뭔가 그 질량의 효과가 있다라는 얘기야. 태양 주변에 어떤 물질이, 눈에 보이지 않는 질량을 갖는 물질이 존재해서, 질량을 갖는 물질이 존재하면 이렇게 루트 R분의 1처럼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진 않지만 어떤 물질들이 존재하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이 데이터와 이론적인 결과의 차이, 그 차이로부터 우리가 유추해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관측을 해보면 실제 눈에 보이는 거 반짝반짝 빛나는 거는 몇 개 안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물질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눈에는 안 보이는데 물질이 반드시 존재할 거다라고, 질량을 갖는 물질이 존재할 거다라고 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물질, 그래서 우리가 암흑물질이 존재하는구나 라는 걸 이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 결과, 별의 회전 속도를 측정하면서 암흑물질의 존재, 이러한 그 일정하게 그 은하의 중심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놈들도 그 회전 속도가 떨어지지 않는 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뭔가 물질이 존재하는구나 라고 해서 암흑물질의 존재를 사람들이 논의하기 시작했고, 그런 것을 암흑물질이 도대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거를 열심히 지금도 수많은 그 천체 물리학자 그리고 천문학자들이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으면 이런 암흑물질이 어떤 것인가를 한번 열심히 공부하면 굉장히 좋은 물리학의 hot topic이 되고 있는 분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주는 지금 얘기했던 눈에 보이는 물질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암흑 물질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고 그런 놈을 다 합쳐봐야 눈에 보이는 물질은 여기서 normal matter라고 하는 눈에 보이는 물질은 우주 전체의 한 5% 정도밖에 안 돼요. 눈에 보이는 물질이 대부분이 이제 수소, 헬륨 이게 한 4% 정도 되고 그다음에 뭐 별, 그다음에 이 뉴트리노라고 하는 것도 눈에 보이는 건 아니지, 사실. 그 다음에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normal matter에 들어간 것보다는 좀 눈에 보이지 않는 물질의 하나의 구성원이다라고 눈에 보이지 않는 물질의 그 대표적인 게 뉴트리노가 아니냐라고 많은 사람들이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heavy element, 무거운 원소들도 이제 그 visible matter, 눈에 보이는 물질로 포함해서 다 합쳐봐야 5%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dark matter, 암흑 물질이 한 우주 구성원의 한 21%, 그 다음에 나머지 한 74% 정도는 dark energy라고 해서 이건 물질이 아닌 에너지가 우주 전체의 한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현재 우주론을 공부하는 사람들의 그 컨센서스 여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이러한 그 우주에 대한 연구에 여러분들도 이제 직접 많이 꿈을 가지고 많이 참여를 하시길 바랍니다. 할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이쪽 부분에. 그래서 마지막 그 오늘 수업을 끝내면서 여러분들에게 그 꿈에 대한 시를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저도 이제 그 시를 많이 읽는 편은 아닌데 여러분들이 꿈을 가지고 그 항상 생활하라는 의미에서 이런 시를 하나 찾아봤습니다. 이 시는 랭스턴 휴라고 하는 사람이 쓴 Dreams라는 시인데 함께 읽어보면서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Dreams. Hold fast to dreams. For if dreams die, life is a broken winged bird that cannot fly. Hold fast to dreams, for when dreams go, life is a barren field, frozen with snow. 여러분들도 항상 꿈을 가지고 그 꿈을 실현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